안녕하세요. 편집자입니다. 갑자기 제가 튀어나와서 많이 놀라셨죠? 요새 보다 보면 사장님이 고통받는 영상이 많았던 것 같아서 오늘은 함께 코시님의 팀운에 대해 살펴볼까 해요. 사실 저도 편집하면서 화나는 장면들이 많았는데요. 아니 사람 새끼인가 시바. 참고로 저는 골드위를 가본 적이 없는 놈이므로 평범한 실따기의 시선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판은 50 정글이시네요. 저희 사장님은 샤코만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50도 믿음직스럽네요. 말씀드리기가 무섭게 bottom에서 카서스의 뚝배기를 깨버리셨어요. 그런데 top의 상태가 심상치 않네요.
타보는 게 이상적이지 않나.
이런 건방진 새끼. 결국 보다 못한 사장님이 top을 도와주러 올라갔어요.
이걸 데려가네 키읔.
결국 top을 두고 다른 라인으로 게임을 풀어보려는 것 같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어. 소환사 한 명이 게임 중입니다. 패배.
어잉?
웬 짐승 한 마리를 뒤로하고 다음 게임으로 왔어요. 이번에는 미드가 잡혔네요. 사장님은 미드 레넥톤을 하실 건가 봐요. 근데 벌써 bottom이 죽어나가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떻게 사람 새끼가 없냐. 사장님이 과감하게 딜교를 걸어요. 꽝을 골랐지만 저희 사장님은 굴하지 않고 르블랑을 솔킬냈어요. 그 와중에 아군은 계속 잘리기 바쁘네요. 그래도 사장님이 조금이라도 커버해주고 있네요. 아군 top이 이번에도 사람이 아닌 모양이에요.
FF 정글 차이.
응응, 서렌치셈.
파밍만 할 거면 리신을 왜 하냐?
정글이 갈 곳이 없는데 어쩌라고.
패배.
어잉?
결국 사장님이 본업으로 돌아왔어요. 근데 미드가 시작부터 눕방을 선언하네요.
아니 여기 누누 있다?
누누 있다고 핑도 찍어줬는데 세트가 무지성 다이브를 치네요. 괜히 애꿎은 사장님만 죽었어요.
아 이건 좀, 아 이건 좀 아니었는데. 아 진짜 제대로 망했다.
두 분 블루 먹고 왔네.
사장님이 억울함을 채팅으로 호소하고 있네요. 아니 bottom이 얼마나 밀렸길래 어떻게 두 분이 사장님 블루를 낼름 먹고 가죠? 화나는 마음을 추스르고 건방진 누누를 잡아보기로 해요. 마침 사일러스도 온다는 핑을 찍네요.
텔을 타.
근데 이 새끼가 핑만 열심히 찍고 있어요.
아니,
아니 텔을 이제 타네. 편집하는 저도 보다가 화딱지 나서 얼음물을 들이키고 왔어요. 전령까지 먹었는데 우리 사일러스가 뭔가 심상치 않아요. 사장님도 quadra kill에 맞춰서 문도를 마무리해요. 그 사이에 사일이 신나서 혼자 있다가 잘렸어요.
사일러스 죽으면 안 되는데. 아이고.
좀 괜찮나 싶었는데 역시 조진 것 같아요.
아까부터 느끼는 거지만 파이크가 너무
이번엔 누누를 잡아볼 거예요.
아니, 미쳤다.
마침 파이크까지 합류해줬네요. 뭔가 파이크 궁이 맞는 걸 못 본 것 같은 건 기분 탓일까요?
아니, 평타 한 대, 아니, 씨발.
그렇게 나머지 팀원도 터져나가네요.
어잉?
누누를 끌어버리는 미친 그랩을 보고 잠시 동안 시력을 잃었어요. 보다 못한 사장님이 한마디 하시네요.
아, 그냥 진짜 서포터 너무 마음에 안 든다.
아무래도 저희와 같은 생각이신 것 같아요. 다이애나 궁이 심상치 않네요.
다이애나 공을 너무 제대로 맞았네.
결국 사장님 혼자 집을 막다가 쌍둥이가 나갔어요. 그래도 팀원이 부활해서 넥서스는 막았네요. 웬일로 파이크 궁이 열이라네요. 하지만 곧 레오나한테 방패로 쳐맞고 저 세상으로 갔어요.
나 잡아봐라.
레오나가 싸가지 없이 까불길래 친구를 불러왔어요.
잡았네.
덕분에 바론을 챙기고 비스 판타를 준비해요. 아무래도 조진 것 같아요.
패배.
어잉?
네, 오늘은 이렇게 사장님의 안타까운 경기들을 살펴봤는데요. 감상평을 말씀드리자면 평범한 실따기의 눈으로 봤을 때 사실 딱히 별 생각 안 드는 이렇게 사장님은 잘하시는데 버러지 같은 팀원분들 때문에 패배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하지만 저희 사장님은 실력과 끈기를 모두 갖추고 계신 만능 스트리머시기 때문에 금방 마스터를 달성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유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어흥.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 Up on the housetop, reindeer paws. Out jumps good old Santa Claus. Down through the chimney with lots of toys, all for the little ones' Christmas joy.